자자내잔 티비 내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게 본 온워드 단 하루의 기적입니다. 여기 있고요. 영화를 보면 받는 겁니다. 아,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저도예요. 아, 그럼 영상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온워드의 동생인 동생입니다. 오, 아주 디테일하네요. 나무가 실제 나무 같습니다. 진짜 나무는 아니고요. 아, 네, 머리도 꼬불꼬불하고 이름을 까먹었지만 아주 좋은 피규어입니다. 아, 네, 여기 보석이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보석이 있었다면 중심을 못 잡으면 계속 앞으로 코를 박았을 것 같아요. 어, 뇌진탕이네요. 어, 위요, 위요. 아, 네, 그렇고요. 이렇게 마법을 하고 있습니다. 보석이 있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중심을 못 잡으면 안 좋잖아요. 아, 네. 그럼 동생 소개해봤고요. 동생이 형제, 형제이고 형인 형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왜 이렇게 커? 카메라에 잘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아, 네. 이제 잘 되네요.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잘 잡아볼게요. 이거. 아니, 잘 잡아봤는데도 안 되네. 아, 네. 이렇게 가죽 자켓에는 멋진 배지들이 많네요. 아, 네. 잘 보이나요? 표정까지 있고, 어, 영화에서 수염을 못 본 것 같은데 있네요. 아, 네. 뒤에는 막 독수리가, 아니, 불사조가 있고요. 여기는 황소 해골 배지가 있네요. 아, 배지만 소개하지 마. 알았죠? 아, 아, 네. 아, 너무 커서 안 보이죠? 아니, 죄송하지만 눕혀서 하겠습니다. 아, 팔찌에는 이런 팔찌를 개목줄 같은 걸 해놨고요. 서핑을 타는 것 같네요. 아, 네. 이렇게 웃기고 재밌는 영화를 만나봤습니다. 장난스럽고, 에이, 화면이 왜 이렇게 안 좋아져? 아, 네. 이렇게 신나는 표정으로 형아를 만나봤습니다. 두 번, 아니, 세 번째로 얘들의 엄마를 만나보겠습니다. 오, 드레, 마지막에 드래곤을 물리치는 장면 같습니다. 칼을 들고 아주 막 아이들을 지키겠다는 의지로 되어 있는 엄마 같습니다. 우리 엄마처럼, 우리 엄마가 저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어쨌든 엄마 만나봤습니다. 이 칼 저도 갖고 싶네요. 아, 어머니 일 분만 빌려주세요. 안 돼. 이 분은 안 돼. 삼 분은 왜 점점 늘어나는데 줄어가야지. 어, 죄송합니다. 아, 뒤로 가 있어요. 그냥. 아, 아, 네, 이번에는 아빠입니다. 이 동생이 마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브리카타브라! 위, 어, 다리밖에 안 남았어, 형아. 망했어. 아! 어, 스쿠도 마비디도. 뭔 노래야? 이게 뭐가 좋다고? 어, 미안해. 아, 왜 갑자기 이야기죠? 아, 네, 죄송. 아, 그럼 맞아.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빠는 형아처럼 어, 아주 웃긴 거를 했습니다. 형아랑 발 마주치기. 아, 네. 영화에서도 헐렁댕이는, 헐렁거리는, 어, 그런, 헐렁거리는 거였는데, 이렇게 피규, 피규어에서도 디테일하게 헐렁거리네요. 어, 다리든 살아있는 다리도 헐렁거리네요. 아, 네, 만나봤습니다. 모자는 야구 모자 같은 거를 쓰고 있네요. 네, 아빠 만나봤습니다. 두 번, 아니, 두 번째로 죄송합니다. 아, 다음은 바로 엄마의 남자친구입니다. 엉덩, 엉덩이를 이렇게 탁 치고, 이! 달려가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커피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 달릴 때 커피 흘리지 말고 조심히 달리세요. 커피 흘리면 뜨거워요. 아, 경찰이고요. 배지가 있네. 어, 배지 어디있지? 어, 배지 여기 있습니다. 어깨에 있네요. 제가 왜 못 찾았죠? 아, 그럼 며칠 멋진 경관님 만나봤습니다. 아, 엄마 남자친구 만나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가족들이 키우는 드래곤입니다. 혀를 날름거리는 걸 보니 코코에서 단테가 생각나네요. 아, 이렇게 몸을 구부리고 있네요. 이렇게 쭉 피면 길 것 같습니다. 어, 당장이라도 막 뛰어가지고 와 장난치고 와 해서 커피 쏘고 이렇게 띵띵띵띵 해서 다 쓰러질 것 같은 장난기 있는 애완동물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잠깐 애완동물아 네가 안 보여. 아이, 화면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맞췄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요정이 있습니다. 잘 보면, 잘 보시면 표정이랑 손가락까지 디테일합니다. 오, 가죽 자켓을 입고 있는데 엄청 비싸 보입니다. 어, 여기 옆에도 있습니다. 얘들도 다 있고 표정이랑 손가락도 있고요.
처음 봤을 땐 여자 같지만 얘도 남자입니다. 어, 수염이랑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려버린 친구이네요. 어, 선글라스를 썼군요. 아, 네, 오토바이가 아주 멋지네요. 어, 감사합니다. 어, 기름 좀 채우러 왔습니다. 어, 기름 좀 넣어주세요. 알았습니다. 복. 음, 아이, 기름. 아, 네, 이렇게 손가락으로 어딜 가리키는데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 시청했군요. 아, 네. 그러면 얘 속 요정들 나중에는 요정 요정 요정이 돼 날아가죠. 아이, 정말 얘들도 웃겼습니다. 형이 작아졌을 때 시비를 걸었던 요정들을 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만티코어입니다. 여기 멋진 문신들이 있네요. 이거는 모험의 단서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드래곤도 있고 도끼 같은 것도 있고, 이건 거미, 이거는 무슨 칼이고요. 이건 나무네요. 그 옆에 팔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막 해골이 있고 칼이 있고, 그 아래에는 어, 형아 등에서 본 피닉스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용이, 그 이거 칼 아래에서는 용이 있고요. 그 위에는 무슨 촉수 달린 이상한 게 있습니다. 아주 멋진 피규어네요. 방 꼬불꼬불 머리를 파마를 하고 뿔이 난 멋진 야수입니다. 여자이지만 아주 멋진 피규어고요. 어, 좀 여자스럽게 예쁘게 하고 싶었나 보지. 여기 핑크색 매니큐어를 발랐습니다. 매니큐어인데 왜 발톱에 발라? 아, 발톱에 바르는 것도 있죠. 저희 엄마는 손에만 발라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 여기, 여기에 정갈꼬리가 있고요. 여기는 몬스터의 날개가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소개 못했네요. 여기 가운데에 있는 칼은 여기 엄마가 든 칼이고요. 그 옆에 팔에 있던 이 괴수는 이 칼로 물리친 괴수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가족들이랑 재미있게 본 온워드를 소개해 봤습니다. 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재밌는 피규어로 오겠습니다. 안녕!